내리고 있습니다. 차츰 비구름은 전국으로 확대될 텐데요. 밤사이 기온이 낮아지며 대부분 눈으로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도로가 많이 미끄럽겠습니다. 출근길 여유 있게 나오시는 게 좋겠고요. 빙판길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에 이어서 충남 일부와 서울 전권역에 조금 전 11시를 기해서 대설특보가 추가로 내려졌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도 대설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곳곳에 많은 눈이 쏟아집니다. 특히 강원 산지와 강원 북부 동해안에는 최고 40cm 이상의 폭설이 쏟아지겠고요. 경기도에도 최고 15cm 이상의 눈이 예상됩니다. 또 서울을 포함한 그 밖에 전국 곳곳으로도 많게는 10cm 이상의 큰 눈이 내리겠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벼락이 치는 곳도 있겠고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속 20m 이상의 강한 바람까지 몰아치겠습니다. 시설물 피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눈비 소식과 함께 꽃샘추위가 이어집니다. 특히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춘천 영하 2도, 서울과 대전 0도, 경주가 영하 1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도 서울과 대전이 6도, 광주와 대구도 6도에 머물며 종일 춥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5.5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동해안에는 강한 너울이 밀려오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눈은 내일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고요. 꽃샘추위는 목요일부터 점차 물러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